안녕하세요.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니의 한 코치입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지면서 노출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여성분들은 민소매를 입으면서 어깨 노출이 많아지게 되는데 어깨를 조금 더 탄력 있게 보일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덤벨과 탄성밴드를 이용한 어깨 운동을 해볼 텐데요. 우선 shoulder dumbbell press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와 공유는 사랑입니다. 아, 정말. 네, 그럼 우선 덤벨을 이용한 어깨 운동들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덤벨이 없으시면 생수병에 물을 채우셔서 하셔도 좋습니다. 네, 편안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덤벨을 가볍게 말아 잡으시고 손 높이를 주먹 높이를 귀 높이 정도에 하시고 각도 자체는 전완이 지면과 수직으로 될 수 있게 너무 좁거나 너무 벌리지 않게 그 정도 높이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덤벨을 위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할 때 완전히 옆에다 두시는 게 아니고 살짝 앞쪽에다 두셔야 됩니다. 저희 몸통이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 견갑이 그 위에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삼십 도, 삼십오 도 정도 앞으로 기울어져 있어서 이렇게 앞으로 두시고요. 올릴 때는 그대로 팔이 귀 옆에 붙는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어깨는 으쓱하지 않고 어깨는 내려놓은 상태에서 할 텐데요. 그러면 동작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호흡 내뱉으면서 후, 내리면서 천천히 들이마시고 올리면서 후. 리듬은 내릴 때 속으로 하나, 둘, 셋, 올릴 때 하나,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는데 팔은 너무 딱 펴는 거는 아니고 거의 펴지기 직전까지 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한 스무 번 정도 반복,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정도 반복하시고요. 이렇게 삼 세트 끝나고 나면 그대로 옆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할 텐데요. 요거는 무릎을 살짝 구부리시고 상체도 살짝 앞으로 한 상태에서 편안하게 들어 올리시면 되는데, 이때는 어깨 역시 마찬가지로 으쓱 되지 않고 어깨 내려놓고 천천히 들어 올리면서 살짝 주전자로 물 따르듯이 이런 듯한 느낌으로 올렸다 내리시면 되시고요. 또 올릴 때는 호흡 내뱉고 내려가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후, 올릴 때 하나, 내릴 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고요. 이것도 역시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 정도 하시고 그 다음 앞으로 올리는 것도 해볼게요. 앞으로 올리는 건 눈높이 정도까지 올릴 건데요. 역시 리듬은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앞으로 올릴 때도 한 십오 도 정도 앞으로 이렇게 하시면서 자세를 잡아주시면 수축이 조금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어깨 운동 해봤는데요. 어, 노출이 많아지는 계절에 어깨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 많은데 집에 있는 생수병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덤벨이 있으셔서 덤벨, 어, 밴드가 있다면 밴드를 이용하셔서 어깨 운동을 꾸준히 하신다면 아, 아주 예쁜 어깨 라인을 가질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러면 꾸준히 해보시고 다음 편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